다음 달 열릴 예정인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최근 대통령의 말씀은 너무나 걱정스럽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공개적으로 바이든 대통령이 바로 북한과 대화해야 하며 트럼프 전임 대통령의 합의를 폐기하면 실수가 될 것이라는 등 회담 상대가 불쾌감을 느끼기에 충분한 결례에 가까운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남의 집 제사상에 감놔라 배놔라 한 것입니다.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이 생각납니다. 반면에 중국에는 지나칠 정도로 저자세와 호의적인 발언을 쏟아냅니다. 대통령 눈에 뭐가 씌웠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잘못된 정보와 판단 자료를 대통령에게 제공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고 북한이 고마워하는 것도 아닙니다. 삶은 소대가리에 이어 미국산 앵무새까지 온갖 조롱과 수모는 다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그런 말을 듣는 데 대해 국민들은 자존심 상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의 발언이 친중 반미 노선으로 가기 위한 고의적 발언이 아니라면 결과적으로 미국 새 행정부가 북한 핵과 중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한미동맹과 인도태평양 안보 문제를 어떻게 연계해서 고민하고 있는지에 대한 무지의 소산으로 국제사회에 비칠 겁니다. 냉정한 국제질서와 이해관계의 충돌 속에서 허접하고 설익은 팔십 년대 운동권 사고로 우리의 국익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